자, 다음으로 자동차의 조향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조향 특성의 개요. 자, 일정한 주행 속도에서 서서히 가속을 하면 처음에 궤적에서 이탈하여 바깥쪽으로 벌어지거나 또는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또는 그대로 같은 궤적을 그리는 경우 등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가 궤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자동차가 지닌 고유의 조향 특성인데, 자, 여기에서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조향 특성, 그러니까 자동차가 이렇게 주행하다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이러한 특성은 우리가 조향이 덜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understeering, 자, 조향이 덜 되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 이러한 특성을 우리가 understeering 이렇게 얘기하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그대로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조향이 되어야 되는데 안쪽으로 더 들어가는, 그러니까 조향이 더 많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더 안쪽으로 들어갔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조향 특성을 우리가 oversteering이라고 한다. 자, 그대로 가는 원의 궤적을 그리는 조향 특성을 우리가 neutral steering, 그러니까 중립조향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정상적인 조향과 우리가 조향이 덜 된 understeering, 그 다음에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나가는 형태의 조향을 우리가 understeering, 그 다음에 자, 정상적인 코너링에서 안쪽으로 더 들어가는 자, oversteering 이렇게 조향 특성이 있다. 자, 고속주행에서의 선회 특성. 자, 자동차가 선회할 때 바깥쪽으로 주행속도의 제곱에 비례하는 원심력이 발생하게 된다. 자, 저속 주행에서는 선회는 원심력이 작기 때문에 타이어의 옆방향 미끄럼이 큰 문제가 되지 않으나 고속 주행에서는 선회하는 옆방향의 가속도가 증가하므로 옆방향 미끄러짐이 커지게 된다. 자, 그래서 타이어의 옆방향 미끄럼과 변형에 대해서, 자, 이렇게 미끄럼에 의해서 이렇게 타이어가 이렇게 이러한 형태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4.2 조향장치의 구조와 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조향장치의 특성. 자, 일체차축식 방식 조향기구. 자, 우리가 조향기구를 우리가 나눌 때 일체차축식 조향기구냐, 그 다음에 독립차축식이냐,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일체 차축 방식의 조향 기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작동은 조향 핸들을 돌리면 그 조작력이 조향축을 거쳐서 조향 기어박스로 전달되게 된다. 자, 조향 기어박스에서는 감속하여 섹터 축을 회전시키며 섹터 축이 회전하면 자, pitman arm이 원호 운동을 하여 드래그 링크를 앞뒤 방향으로 이동시킨다. 이에 따라 오른쪽이나 왼쪽 바퀴가 조향 너클에 의해 선회하게 되고 또 타이 로드를 통해 바깥쪽 바퀴를 선회시켜 진행 방향을 변환시키게 된다. 자, 두 번째, 독립 차축 방식의 조향기구. 자, 독립 차축식 조향장치는 좌우 바퀴가 독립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타이 로드를 두 개로 나누어 설치하며 드래그 링크가 없다. 또 기구의 기능은 일체 차축의 조향장치와 크게 다르지 않은 구조로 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조향기구입니다. 자, 조향 핸들, 우리가 자, 핸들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자, 조향 핸들, 자, 또는 조향 휠 이렇게 얘기하는데, 조향 핸들은 림, 스포크 및 허브로 되어 있으며, 자, 스포크나 림 내부에는 강철이나 알루미늄 합금 심으로 보강되고 바깥쪽은 합성 수지로 성형되어 있다. 그래서 조향 핸들은 조향축에 taper나 serration 홈에 끼우고 너트로 고정시켜서 우리가 되어 있다. 조향축. <clears throat> 자, 여기에 보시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위에 있는 게 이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조향 핸들이고, 자, 요 축이 바로 조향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향축은 조향하기 쉽도록 35에서 50도로 이렇게 경사를 두고 설치되어 있다. 여러분들 차에 보시면 자, 앞부분에서 이렇게 뒤에 운전자 쪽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이렇게 운전자 쪽으로 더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죠. 자, 요 각도도 우리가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35도에서 50도의 경사로 설치되어 있고, 자, 운전자의 체형에 따라서 핸들의 위치를 앞뒤로 조정할 수 있는 telescoping과 상하 조절까지 할 수 있는 틸트 스티어링이 되어 있다. 그래서 운전자의 체형에 따라서 우리가 높낮이나 아니면 각도, 앞뒤로 이렇게 각도를 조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조향 기어 박스. 조향 기어는 자, 조향 조작력을 증대시켜 앞뒤로 전달하는 장치이며, 자, 종류에는 자, 웜 섹터형, 그 다음에 웜 섹터 롤러형, 그 다음에 볼 너트형, cam 레버형, rack와 피니언형, 그 다음에 스크루 너트형, 스크루 볼형 등이 있으며, 자, 현재 주로 사용되는 형식은 자, 볼 너트 형식하고 rack와 피니언 형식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주로 최근에 사용되는 방식은 볼 너트 형식과 rack과 피니언 형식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볼 너트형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볼 너트 형식은 자, ball nut typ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형식은 스크루와 너트 사이에 다량의 볼이 들어 있어서 조향 핸들의 회전을 볼의 동력 전달 접촉으로 너트로 전달하게 된다. 작동은 조향 핸들이 회전하면 스크루 볼을 이동하여 너트의 한 끝에서 밖으로 나와 안내 튜브를 지나서 다시 스크루 홈으로 들어간다. 볼은 두 줄로 나누어 순환하며 이 순환 운동으로 너트의 직선 운동을 하고 섹터는 원호 운동을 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rack과 피니언 형식입니다. 자, 선의 반발력을 이겨낼 수 있는 조향력이 있을 것. 자, 두 번째, 선회할 때 조향 핸들의 회전각과 선의 반지름과의 관계를 감지할 수 있을 것. 자, 세 번째, 복원성이 있을 것. 자, 네 번째, 조향 중 받은 조향 충격을 알맞은 반발력으로 조향 핸들에 전달하여 충격 감각을 운전자에게 전달할 것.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 우리 책에 보시면 조향 기어의 비가 나와 있는데, 조향 기어의 비는 우리가 피트먼 arm이 움직이는 각분의 조향 핸들이 움직이는 각, 이렇게 해서 우리가 조향 기어 비 이렇게 나타냅니다. 여기에도 여러분들이 별표해 놓으시고, 자, 우리가 조향장치에서 조향 기어 비는 어떻게 구하느냐? 자, 피트먼 arm이 움직인 각분의 조향 핸들이 움직인 각이다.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역식. 이 형식은 앞바퀴로도 조향 핸들을 움직일 수 있으며 조향 기어비가 작다. 자, 방금 전에 조향 기어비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죠. 조향 기어비가 작고, 장점으로는 앞바퀴의 복원성을 부여하여 조향 linkage 마멜이 작으나 비포장도로에서 주행 중에 충격으로 조향 핸들을 놓치기 쉬운 단점, 결점을 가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비가역식입니다. 자, 이 형식은 조향 핸들로의 앞바퀴를 움직일 수 있으나 그 반대로 조작이 불가능한 것이며, 자, 조향 기어비가 커 조작력은 작으나 조작이 신속하지 못하다. 장점으로는 비포장도로에서 조향 핸들을 놓칠 염려는 없으나 조향 링키지의 마멜이 크고 앞바퀴의 복원성을 이용할 수 없다는 결점을 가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반가역식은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가역식과 비가역식의 중간 성질을 가진 것을 우리가 반가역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Pitman arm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Pitman arm은 조향 핸들의 좌우 움직임을 자, 직선 왕복 운동으로 바꾸어주는 연결부로서, 자, 일체 차축 방식의 조향기구에서는 자, 드래그 링크로, 독립 차축식의 조향기구에서는 센터 링크로 전달하는 것이며, 그 한쪽 끝에는 taper serration을 통하여 섹터 축에 설치되고 다른 한쪽 끝은 드래그 링크나 센터 링크에 연결하기 위한 볼이음으로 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드래그 링크. 자, 일체 차축식 조향기구에서 Pitman arm과 knuckle arm을 연결하는 로드이며, 자, 드래그 링크는 조향기어 Pitman arm에서 동력을 받아 knuckle arm을 왕복운동으로 전환하며, 양쪽의 볼이음 부분에는 노면의 충격이 조향기구에 전달되지 않도록 스프링이 들어있으며, 이 스프링의 위치와 드래그 링크의 설치 방향을 바꾸어 조립하면, 자, 조향장치 각 부분에 무리한 힘이 가해짐으로 주의해야 한다. 자, 그 다음에 센터 링크입니다. 자, 이것은 독립 차축 방식 조향기구에서 자, Pitman arm과 볼이음을 통하여 연결되며, 작동은 조향 핸들을 회전시키면 Pitman arm으로부터의 힘을 타이 로드에 전달한다. 자, 그러나 네크와 피니언 형식의 조향 기어박스를 사용하는 독립차축 방식에서는 센터 링크를 두지 않아도 된다. 자, 그 다음에 타이 로드. 자, 주행 중 타이 로드는 도로면으로부터의 충격을 압축력이나 인장력을 받기 때문에 인발강관을 강관으로 만들어 양쪽의 tie rod end가 나사를 통해 끼워져 있다. 자, 인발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강관을 만들 때 우리가 뭡니까? 다이, 우리가 다이라고 하죠. 다이라고 하는 어떠한 틀에서 이렇게 철을 집어넣어 가지고 잡아서 뽑아내는 형태의 우리가 방식을 인발이라고 하죠. 뒤에서 밀어서 이렇게 강관을 만드는 걸 우리가 압출이라고 하고, 이걸 앞에서 잡아 당겨서 우리가 만드는 강을 우리가 인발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인발에 의해서 만든 강관을 우리가 사용해서 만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tie rod end의 나사는 한쪽은 오른 나사이고 다른 한쪽은 왼 나사로 되어 있어 타이 로드를 돌려 그 길이, toe-in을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자, 오른 나사라고 하는 것은 오른쪽으로 돌리면 조여지는 나사, 그 다음에 왼 나사는 왼쪽으로 조이면 조여지는 나사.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나사는 오른 나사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가 회전 방향에 관련된, 우리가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행을 할 때 오른쪽 방향으로 계속 주행을 하게 되면, 자, 오른 나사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잘못하면 이 나사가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앞 오른쪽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이러한 어떠한 장치에 사용되는 나사는 왼 나사를 사용해야지만이 우리가 주행할 때 나사가 풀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 방향에 이렇게 사용되는 나사들은 주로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 회전하는 데에는 왼 나사를 사용하고, 왼쪽 방향으로 회전하는 기구에는 우리가 오른 나사를 사용해야 되겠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정지되어 있는 이러한 경우에 사용되는 나사는 대부분 오른 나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바퀴나 이런 것처럼 회전을 하는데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데는 주로 왼 나사를 이렇게 사용해서 우리가 자동적으로 풀림을 방지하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knuckle arm입니다. 자, 이것은 일체 차축 방식 조향기구에서 드래그 링크의 운동을 조향 너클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자, 다음으로 일체 차축 방식 조향기구의 앞차축과 조향 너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조향 너클의 설치 방식에는 엘리엇형이나 그 다음에 역 엘리엇형, 그 다음에 마몬형, 그 다음에 르마몬형, 이렇게 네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자, 먼저 엘리엇형을 보시면, 자, 앞 차축 양쪽 부분이 요크로 되어 있으며, 자, 이 요크에 조향 너클이 설치되고 kingpin은 조향 너클을 고정하게 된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자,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는 요 요크 부분에 우리가 조향 너클을 해서 kingpin을 여기다 꼽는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역 엘리언형은 우리가 조향 너클에 요크가 설치되어 있으며, 자, 반대죠. 아까는 요 차축, 앞 차축 부분에 요크가 설치되어 있고 너클이 그 안에 들어가서 핀이 꽂혀 있었는데, 역 엘리언형은 조향 너클에 이렇게 요크가 설치되어 있고 차축은 그 조향 너클 사이에 들어가고 kingpin이 꽂히는, 자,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역 엘리언형은 조향 너클에 요크가 설치되어 있고 kingpin은 앞 차축에 고정되고 조향 너클과의 부싱을 사이에 두고 설치된다. 현재 일체 차축 방식의 조향기구 자동차에서 역 엘리언만이 사용되고 있다. 그래서 자, 이러한 일체 차축식에서는 요 역 엘리언형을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역 엘리언형은 너클, 조향 너클이 자, 요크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 차축이 그 안에 들어가면 kingpin이 이렇게 끼워져서 자, 이렇게 조립되는 형태로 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몬형입니다. 앞 차축 이 부분에 조향 너클이 설치되며 kingpin이 아래쪽으로 돌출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느모항형은 양 차축 아랫부분에 조향 너클이 설치되며 kingpin이 위쪽에 돌출되어 있는 형태. 자, 이렇게 네 가지 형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kingpin입니다. 자, 일체 차축 방식 조향기구에는 자, 앞 차축에 대해 규정의 각도, 그러니까 kingpin 경사각. 자, 우리가 용어 배우면서 kingpin 경사각 배웠었죠. kingpin도 배우고 kingpin 경사각도 배웠었는데, 자, 이러한 용어들은 여러분들이 잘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규정의 각도를 두고 설치되어 자, 앞차축과 조향 너클을 연결하여 고정 볼트에 의해서 앞차축에 고정되어 있다. 그래서 자, 여기에 보시면 kingpin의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요 조향 너클이 있고, 자, 요크부에 차축이 이렇게 들어가고 kingpin이 꽂아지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동력식 파워 스티어링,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티어링 조향장치는 우리가 수동 조향장치와 동력 조향장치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자, 수동 스티어링, 그 다음에 동력식 파워 스티어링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동력식 파워 스티어링은 다시 유압식이냐 전기 유압식이냐 전동식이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파워 스티어링, 그러니까 동력식 파워 스티어링을 왜 사용하느냐? 자, 우리가 여성이나 아니면 고령자나 이런 분들은 우리가 핸들을 틀 때 우리가 힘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거운 차체를 이렇게 받치고 있는 바퀴를 이렇게 회전시킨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쉬운 힘으로 우리가 조향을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우리가 동력 파워 스티어링이 필요하다. 자, 또한 우리가 가면 갈수록 자동차에 들어가는 어떠한 부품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자동차의 중량이 증가되고 있어요. 그러면 차가 누르는 힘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자동차의 바퀴를 조향하는 데 힘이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힘을 우리가 도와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수동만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핸들을 틀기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보조 또 동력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동력을 이용해서 우리가 핸들을 틀기 쉽게 이렇게 해주기 위해서 동력식 파워 스티어링이 필요하다. 자, 그 다음에 그립이 좋은 고성능의 타이어 장착으로 방향 전환 시에 팔의 힘이 필요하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고성능 타이어라고 하면 우리가 편평도를 얘기하는데, 이렇게 그 고성능 타이어는 우리가 바닥에 이렇게 접지력이 좋게끔 이렇게 해주는데, 자, 이렇게 접지력이 좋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 우리가 조향이나 우리가 추진력을 이용해서 더 고속으로 이렇게 주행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우리가 이제 보면 좀 젊은 층에서 그러한 타이어들을 많이 사용해서 이렇게 그 속도감을 즐긴다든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뭐 현가 기능에서는 별로 안 좋겠죠. 타이어가 더 낮은 형태고 밑에 이렇게 딱 접지면이 넓기 때문에 현가 면에서는 그러니까 승차감은 별로 안 좋지만 속도감이나 이런 건 훨씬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면에 이렇게 타이어가 접지력이 많다는 얘기는 회전할 때 큰 힘이 필요하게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자, 이러한 타이어를 사용하게 되면 큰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동식만으로는 우리가 조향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동력식 파워 스티어링을 사용해야 이렇게 조향을 하는데 더 편리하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우리가 이러한 스티어링 시스템에서 수동식 스티어링과 동력 파워 스티어링이 있는데, 자, 유압식, 전기유압식, 전동식 이렇게 있고, 자, 여기에서 이러한 형태로 동력에 의해서 보조하는 장치가 여기에 붙어 가지고 우리가 수동식에 비해서 자, 우리가 핸들을 전환하기 쉽게끔 되어 있다. 그래서 동력식 파워 스티어링이 고장나는 경우에는 유압과 전기 힘의 보조로 이렇게 작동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다.
자, 이거는 유압식 파워 스티어링의 조작 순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한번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유압 펌프가 엔진과 연결되어 벨트 구동을 하면서 소음 진동 및 연비를 저하시키고 엔진룸의 한 부분을 차지하여 무겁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다. 파워 스티어링의 단점이 여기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유압식 파워 스티어링. 유압식 파워 스티어링의 유형은 우리가 자, 속도 감응형이 있고, 자, 전자 제어식에는 기어 제어 타입과 펌프 제어 타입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 그래서 속도 감응형은 엔진 회전수에 따라서 유량을 제어하고 광범위하게 차량에 적용할 수 있으며 경량의 컴팩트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자, 전자 제어식에는 기어 제어 타입과 펌프 제어 타입이 있는데, 자, 밸브 감도와 유량을 제어하여 쾌적한 조타성을 제공할 수 있고 자연스럽고 매끄러운 조타성, 그러니까 조향성이죠. 조향을 할 수가 있고 뛰어난 응답성을 가지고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자, 이거는 유압식 파워 스티어링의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조향 steering wheel이 있고 steering column, 자, 축이죠. 축이 있고, 자, 여기에 보시면 oil reservoir, 그 다음에 고압 저압 호스가 있고, 자, 필터, 유압 펌프, 쿨러, 튜브 뭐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고, 자, 여기 옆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자, 유압 펌프, oil reservoir, 자, 그 다음에 컨트롤 밸브 뭐 이런 걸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자, steering wheel은 조향 기어에 연결된 steering shaft에 붙어 있으며 steering column은 steering wheel을 지지하고 조향축을 둘러싸고 있다. 자, 그래서 휠의 각도 변화를 위한 tilting steering wheel을 채택을 하고 있고, 길이 변화에 의한 telescoping 형식, 그러니까 아까 위아래로도 우리가 조절이 가능하고 앞뒤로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 그랬어요. tilting 각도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 그랬죠. 자, 여기 보시면 조향 칼럼과 조향 휠에 대해서 구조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조향장치의 구조와 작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